어? 잠깐, 호구 아저씨네?
대머리!
감사합니다. 아! 아, 아, 터진 줄 알았네. 이, 이러, 이렇게, 이렇게 게임을 못하나? 호구 아저씨? 이거 호구 아저씨 사칭이다, 이거. 이제 한 라운드 졌다. 이거 봐, 이거 봐. 보통 이제 기를 모은다라는 거는 뭐 아는 사람들끼리 한다고는 하지만 사실 원래 약간 좀 악질 유저들이 많이 하거든요. 이거, 이거 호구 아저씨 아니야. 틀렸어? 어, 악질 유저 좀 하는데. 어! 오! 오! 좀 치는데.
이거 맞아. 사칭 아니야. 내가 아는 제이킴은 머리숱이 없던데 이상하네.
저것도 내가 봤을 때 악질 유저예요. 이거 봐, 이거 봐. 어, 딴 사람이야, 이거. 어? 이거 플레이하는 사람도 짭이고 돈에 하는 사람도 짭이야. 어? 이거 다 짭이네, 그냥. 이씨. 설 구경 한번 보내주면
죽여라!
<laughs> 이거 봐. 보통 전업호구였으면 저거 풀었어. 짭이니까 못 푸는 거야, 짭이니까. 어? 뭐야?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어? 뭐, 뭐, 야, 뭐야, 왜?
좋다.
갑자기 왜 잡기를 해? 와, 비겁하네. 내가 기다려줬더니 그걸 잡기를 하고 있어? 이거 봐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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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기다린다. 정지 철권.
너 이리 나와.
복수다! 괜찮아. 안 죽었어. 레드. 에이, 또 간본다. 또 간본다. 간본다. 레드 안 쓰는 척도. 레드 날려야지. 그렇지. 아!
뭐야 이건?
벽으로.
You suck!
아무리 봐도 호그 아저씨 아닌 것 같죠? 그죠? 일하실 텐데 한번 전화 한번 해볼까? 미안해요. 아, 호구님.
응,
아, 주무시고 계셨어요?
응,
아, <laughs> 그렇구나. 아, 아 근데 약간 좀 그, 어?
응.
지금 뭐 철권하고 계세요?
아니, 제이킴님 방송 키고 있었어.
아, 그렇구나. 약간 좀 버튼 누르는 소리가 들려가지고.
제이킴님 버튼 소리 아니에요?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 아닌, 저 아닌 것 같은데.
에이, 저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응.
아, 알겠, 알겠습니다.
예, 방송 재밌게 하세요.
예, 아, 잠깐만, 레버, 레버 소리가 되게 찰지신 것 같은데?
아, 유튜브 틀어놨어요.
아, 유, 아, 유튜브? 누구 유튜버예요?
제, 제, 제이킴.
아, 제 유튜브 안 긴, 아, 업로드 안 한 지 지금 팔 개월 넘어가는데, 제 유튜브. <laughs> 제이킴 유튜브를 본다고? 제이킴 유튜브 거의 십 개월째 안 올리고 있는데.
대머리!
아, 이거 호구님이 아니라고? 아, 저 호구님 같았는데 왠지. 누르는, 소, 누르는 소리가 되게 막 호구님 같았는데 아닌가 보다. 아니야, 근데 뭐다. 이 사람 악질 유저인 줄 알았는데 악질 유저는 맞는 것 같고, 하, 짭인 줄 알았는데 짭은 아닌 것 같아. 이 사람 플레이에서 익숙한 플레이가 느껴져. 구린내가 나.
User disconnected from your channel.
아니 씨발. 어, 여기서 끊으면 어떡해! 아, 여기서 뽑네. 그래, 저런 악질 유저라도 나에겐 환영이야. 어, 적어도 핵, 핵 유저보다 훨씬 나아.